이수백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장을 다닐 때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그리고 합격의 중요한 요인으로 어떤 것들을 생각하는지 세 가지 파트 정도로 나눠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평일 시간 확보입니다. 첫째로 일단 직장 병행을 하려면 평일에 워라밸이 확보돼서 꾸준한 퇴근 후 공부 출근하는 시간이 확보되어야 합니다. 6시에 퇴근해서 독서실이나 스터디 카페로 가서 저녁 시간 제외하고 3시간 이상은 공부에 쏟아야 합니다. 이렇게 평일 시간 확보가 중요한 이유는 세무사 시험은 특성상 감 죽으면 끝나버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평일 하루 정도는 건너뛸 수도 있지만 그게 이틀 3일이 되면 불안함은 쌓이고 내 머릿속에 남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생각 때문에 점점 공부를 놓게 됩니다. 실제로 2, 3일 공부 건너뛰게 되면 공부에 대한 의지도 실력도 굉장히 흐지부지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증권사가 5시에 마쳤기 때문에 퇴근하고 바로 5시 반까지 스터디 카페에 착석을 했습니다. 그 뒤로는 7시부터 8시까지 저녁 시간을 제외하고는 10시부터 11시까지 공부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3시간 반이 확보되는 스케줄로 루틴하게 공부를 했습니다. 이렇게 언제나 루틴하게 평일 공부를 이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첫 번째, 루틴하게 평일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요건이 충족됐다고 한다면 주말에 시간 쓰는 것이 매우 중요한 차별점이 됩니다. 주말에는 저는 실강, 즉 학원에 다니는 것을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중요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강제성을 주고, 두 번째로 질문과 피드백을 바로바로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과 피드백을 굉장히 간과하시는데 이게 사실 시험에 있어서는 굉장히 거의 제일 중요한 부분 중 하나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일단 학원을 안 다니는 케이스를 예로 들어볼까요? 평일에 회사 갔다가 회사 퇴근하고 독서실 갔다가 월화수목금을 그렇게 보내고 나면 토요일 아침에는 독서실에 바로 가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사람의 의지라는 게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그래서 토요일 오후에 스터디 카페 나가게 되면은 주말 오후인데 날씨는 좋고 문제나 좀 끄적이다가 시간이 다 가게 됩니다. 내일도 공부를 해야 된다는 생각에 굉장히 또 막막하죠. 그래서 추천드리는 부분은 그냥 토요일, 일요일 9 to 6로 학원 스케줄을 박아두십시오. 아침에 가기가 힘들 순 있습니다. 근데 토요일, 일요일 총 9시부터 6시까지 점심시간 빼고 8시간 정도를, 그리고 도합 16시간 정도를 학원에 받게 되면은 그 일요일이 끝나고 나서의 상쾌함은 이루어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공부할 의지도 불타게 되고요. 내가 이렇게 모르는 게 많았고 숙제로 인해서 평일 공부 시간이 강제력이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홍대 입구역 근처에 살았는데 주말마다 강남역 해커스 학원을 왔다 갔다 했습니다. 아무나 우리 같은 학원은 주말반이 없지만 중소학원들은 직장인들을 위해 주말반을 운영하거든요.
중서학원이라 강의의 질이 떨어진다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복잡한 개념을 간단하게 압축 요약해주기 때문에 훨씬 좋았습니다. 두 번째, 주말에 학원 가야 하는 이유는 질문과 피드백을 바로바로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처음에 공부 시작하면서 제일 화나는 부분은 문제를 풀다 이해 안 가는 개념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복잡한 개념을 여러 개 섞어 쓰니 그 문제에 대해서 당연히 안 풀리죠. 근데 그런 문제들을 주말에 학원에 들고 가서 선생님이나 강사님들께 꼭 물어보세요. 안 풀리면은 바로 그 문제는 주말에 물어본다 생각하고 다음 문제로 건너뛰세요. 그리고 주말에 학원 가서 강사님 개념 강의 듣다가도 모르면은 쉬는 시간에 바로바로 물어보세요. 이렇게 바로 물어보고 바로 피드백을 찾고 그 해결책을 찾아 나가는 과정이 공부의 거의 90% 이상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쪽팔리고 민망해서 혼자 끙끙대고 있는 거는 정말 학원 다닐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게 쉬는 시간마다 물어봐서 해결되는 게 쌓이면 그게 진짜 실력이 되는 거예요. 혼자서도 이해되는 개념은 남들도 다 이해됩니다. 그래서 주말에 실강을 참석해서 꼭 질문과 피드백을 많이 해라. 그게 저의 두 번째 추천드리는 방법이고요. 세 번째로는 1번, 2번과도 연계되어 있는 내용인데 결국 문제를 많이 풀라는 겁니다. 문제를 풀고 선생님께 물어보고 혹은 인강 사이트에서 물어보고 해결되고 또다시 문제 풀고, 이거를 굉장히 빨리 많이 반복해야 됩니다. 루틴 하에서만 이렇게 빨리 많이 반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모 변호사님의 공부법 유튜브를 보고 문제집만 달랑 놓고 풀려고 하다가 이 방법으로 세법과 회계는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중에 가서 세법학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적용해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1차 세법 회계 과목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인강이나 실강을 듣고 나서 그 문제를 푸는 것이 제일 정석적이고 제일 빨리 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어떻게 보면 세 가지 다 굉장히 당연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이렇게 당연한 방법을 몰라서 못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알더라도 저거 당연한 말 아니야? 그냥 열심히 하라는 말 아니냐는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빨리 반복하는 것, 그리고 이 빨리 반복을 할 수 있는 이유는 질문과 피드백을 바로바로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질문과 피드백이 나오려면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되는데 변동 없이 루틴한 공부에서 나옵니다. 이것은 평일에 시간 확보에서 나오고요. 이렇게 세 가지를 다 갖추게 되면은 사실 1차 합격은 어느 정도 보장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처음 시작하는 수험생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회계 원리를 공부해야 되는가? 회계 원리를 전체 다 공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회계 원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보려면 굉장히 지루하거든요. 근데 그 회계 원리 중에서도 회계 순환 과정이라는 챕터는 한 두 번 정도 풀어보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회계 순환 과정은 한번 풀 때 1시간도 안 걸리기 때문에 굉장히 짧고 스피디하게 끝낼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회계 순환 과정을 배워놓으면 나중에 원가 회계랑 재무 회계에서 약간씩 생략된 기초 개념들을 꿰뚫어 볼 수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저는 교재는 김재호 강사님의 회계 원리책을 저렴하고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어서 이용을 했습니다. 둘째, 재정학과 행소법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사실 회계와 세법이 굉장히 막막함에도 불구하고 재정학과 행소법도 만만치 않거든요. 행소법은 그나마 양이 적고 암기 과목이니까 금방 하면은 금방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재정학 같은 경우에는 쉽지 않습니다, 사실. 그리고 이 재정학과 행소법은 주말 실강을 듣는다고 해도 강의로 찍지 않기 때문에 셀프로 공부해야 되는 과목 중 하나입니다. 재정학과 행소법을 그럼 셀프로 어떻게 빨리 공부할 수 있을까요? 일단 이 두 과목은 암기 과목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최대한 인강을 한번 빨리 돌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재정학 같은 경우에는 기본 개념이 굉장히 방대하기 때문에 기본 개념을 듣기 만약 빡빡하다고 하시면은 객관식 강의 먼저 듣고 문제를 바로 푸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문제를 풀 때도 답안과 같이 보면서 빠른 속도로 반복적으로 푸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다만 재정학의 경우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문제나 수식을 써야 되는 문제들이 있는데 그 부분은 5문제밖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넘겨 뛰시려면 가감히 넘겨 뛰시고, 다만 경영학과나 경제학과 같은 유관학과를 나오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또 재정학 말문제는 대비되는 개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때 언어의 기술이라는 책을 배우면서 썼던 개념들을 많이 활용했는데요. 이번 62회차 2번 문제를 보자면 공평과세의 원칙에 관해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보시면 능력 원칙과 편익 원칙 두 가지 개념이 상반되는 개념이고, 이 상반되는 개념을 네모와 세모로 표시함으로써 문제를 빨리빨리 쳐내갈 수 있습니다. 능력 원칙과 빅셀, 빅셀은 편익 원칙이기 때문에 두 가지는 상충되는 개념이라 2번 답안은 틀렸습니다. 3번도 편익 원칙과 능력, 이 부분도 지금 맞지 않죠. 4번도 능력 원칙과 통행료, 사용료, 사용료는 편익 원칙입니다. 맞지 않습니다. 편익 원칙과 밀, 밀은 능력 원칙의 대표적인 학자이기 때문에 5번도 맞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어떤 개념들을 수치화해서 문제를 풀어나가다 보면 굉장히 빨리 풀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이어서 추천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1차는 붙었다. 그럼 이제 2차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2차는 그만두고 해야 된다, 아니면 2차도 병행으로 할 수 있다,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1차를 붙자마자 회사를 그만두고 2차를 준비했습니다. 2차는 1차와 다르게 굉장히 양이 많고 방대하기 때문에 사실 병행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1차를 붙었다는 것은 이제 정말 결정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중요한 결정이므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지, 아니면 이 시험에 진심으로 응할 수 있는지, 세무사가 되면은 내가 벌어먹고 살 수 있는 능력이 있을지 등등에 대해서 심도 있게 고민하고, 그래도 결정이 안 난다고 하면은 재미로 사주나 그런 부분도 보면서 마음의 안정과 심리적 결정을 확실히 했을 때 나오시길 바랍니다.
2차 공부법은 추후 이 유튜브에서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도움이 되실 것 같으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직장인 세무사 공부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일단 어떤 일이든 본인한테 맞는 일을 찾으셔서 행복하게 인생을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모든 직장인의 바람이기도 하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